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는데 앉은뱅이가 미문이라는 곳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장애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를 성전 미문에다 메어놓으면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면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는 구걸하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리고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벌떡 일어나서 뛰어다니면서 하나님을 찬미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한 말, 그 말이 무엇이냐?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여러분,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는 은과 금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더 좋은 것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물질이 전부가 아닙니다. 교회는 물질로도 도울 수 있으나 더 좋은 것을 주어야 합니다. 교회의 권위는 돈으로 세워지지 않습니다. 돈으로는 회사나 재벌들이 더 큰 일을 합니다. 교회는 영적 능력이 있을 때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믿는 사람들조차 물질 만능주의에 빠져서 믿음보다는 물질에 종속된 삶을 살아갈 때 그런 모습을 볼 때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을 사용하시지 믿음 없는 사람을 사용하시지 않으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질 만능, 황금 만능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지식의 힘, 권세의 힘, 과학의 힘도 인간의 삶에 무시할 수 없는 힘입니다. 분명 그것도 힘입니다. 더욱이 돈, 물질의 힘은 모든 것을 움직일 수 있는 힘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물질이 있으면 사고 싶은 것들, 하고 싶은 것들을 거의 할 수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러나 돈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랑, 정신, 죄, 죽음 등입니다. 특별히 인간의 영적인 문제는 물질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돈이면 다 해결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은 앉은뱅이의 소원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앉은뱅이는 일어나 걷는 거예요. 자신의 어려운 문제인 장애 문제를 극복해야 하는데 이 사람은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앉은뱅이는 일어나는 것을 포기하고 돈이면 되는 줄로 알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논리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모든 문제는 물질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물론 물질로 되는 것도 있겠지만 안 되는 것이 더 많아요. 귀한 것일수록 돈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지만 세상의 모든 문제가 돈으로 해결됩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앉은뱅이가 돈으로 일어날까요? 일어나지 못할까요? 금과 음으로는 일어나지 못합니다. 850여 년 전 이노센트 4세라는 교황이 있었습니다. 교황은 교황청 발코니에서 토마스 아퀴나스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성전문으로 보물을 가득 담은 자루들이 옮겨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보면서 교황이 말했습니다. 여보게 토마스 아퀴나스경, 이제는 교회와 은과 금은 없어도라는 말하던 그 옛날 시대는 지났네. 이제는 교회에 은과 금이 있어. 풍성하단 말이야. 그러자 아퀴나스가 한숨을 쉬면서 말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교회가 은과 금이 풍성합니다. 은과 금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앉은뱅이에게 일어나 걸으라고 말하던 그 시절도 다 지나갔습니다. 시사하는 바가 많은 이야기입니다. 물질과 탐욕에 물든 교회에 더 이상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권위는 물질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교회는 물질이 많아졌을 때 오히려 타락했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렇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들도 영적 권위를 잃어버리고 물질로 때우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힘이 없습니다. 구제 몇 분 한다고, 복지사업에 조금 참여한다고 교회의 권위가 세워지지 않습니다. 물론 물질이 있어야 봉사하는 것도 할 수 있을 줄 모릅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게 은과 금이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외칠 수 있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 어느 신문사인가 났던 이야기입니다. 그때 우리나라는 부정과 부패가 심했습니다. 지방관리들까지도 횡포가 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 지방관리로 파견된 사람들이 가장 꺼리는 곳은 교회가 왕성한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 기독교인의 숫자가 많지도 않았습니다. 당시 기독교인은 고작 해봐야 1%에서 1.5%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탐관 오리들에게는 교회가 무서웠습니다. 교회가 왕성한 곳에서는 부정을 저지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어떻습니까? 교회들은 영적인 권위를 잃고 관심 밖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교인의 숫자를 자랑해도 예산을 자랑해도 알아주지 않습니다. 선거에 출마하는 분들이 교회에 와서 굽신거리는 척 하지요, 간혹. 교회 권위는 그러나 교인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산이 많다고 교회 권위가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말씀과 기도로 더욱더 성결해져서 영적 권위를 덧입어야 합니다. 해방 후에 김구 선생은 귀국하자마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경찰서 100개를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것이 낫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교회가 널려 있습니다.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이 김구 선생의 기대와는 달리 오늘날 교회들이 힘이 없습니다. 경찰서 하나가 있는 그 관내에 수십 개, 수백 개의 교회가 있어도 교회는 힘이 되지 않습니다. 왜요? 교회가 영적 권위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본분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하루빨리 영적 권위, 금과 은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영적 권위, 영적 권세가 있는 교회, 그리고 영적 권세가 있는 교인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물질 만능의 시대에 우리는 물질에 매이거나 탐닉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믿음으로 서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살리는 것이 기도의 힘이고 전도의 힘임을 우리는 깨닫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물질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뜨거운 열정과 기도와 교회를 향한 마음, 주님을 향한 그 마음이 교회를 세운다는 사실을 믿고 영적 권세를 가진 성도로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를 쉬지 않게 하시고 정기적으로 <laughs> 기도하게 하시며 더욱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이제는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